자, 함수 fx 주어졌습니다. 얘가 지금 x-2에서 극소값을 갖는다라고 되어 있어요. 일단 극소값을 가지려면 f'-2가 일단 0이 나왔었겠죠. 그러니까 이제 극소값을 갖던가 말던가 했을 거 아니야, 그치? 그 다음 그때에 극소값이 마이너스 10이다 라고 되어 있으니까 함수값이 지금 마이너스 10인 거죠. x가 마이너스 2일 때 함수값이 마이너스 10이다 라는 겁니다. 그 다음 x1에서 극대값을 갖는다라는 얘기는 마찬가지로 f'1이 0이 된다는 얘기고, 그때의 극대값을 구하고 싶으면 f1을 이제 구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f1을 구하자가 되겠습니다. 자, 힌트 하나, 둘, 세 개 떴고요. 우리 알고 싶은 문자 A, B, C 세 개입니다. 자, 구하고 싶은 문자 세 개, 힌트 세 개 떴으니까 이제 구할 수 있다가 되겠죠. 미분하시고 마이너스 2 한번 넣어봅시다. 그러면 자, f'x가 마이너스 6x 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b가 되겠고요. 자, 이제 여기다 마이너스 2 집어넣어 주시면은 마이너스 24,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4a 되나요? 플러스 b 이렇게 되나? 지금 그게 0이 되겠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뭐 마이너스 4a 플러스 b는 넘겨서 24, 뭐 이렇게 힌트 하나 일단 끌어냈습니다. 되겠죠? 그 다음 f-2입니다. f-2. 자, x에다 마이너스 2 집어넣어 볼게요. 그러면은 16 나오나? 16 플러스 4a 마이너스 2b 플러스 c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게 마이너스 10이다 라는 얘기죠. 그러면 4a 마이너스 2b 플러스 c가 넘어가서 마이너스 26이 되겠습니다. 되겠죠? 자, f'1입니다. 미분해 주시고 거기다 1 집어넣으면 되겠네요. 그럼 마이너스 6 플러스 2a 플러스 b가 0이 나온다. 겠죠? 그러면은 또 2a 플러스 b가 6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힌트가 식에서 이렇게 3개 나왔죠? 일단 요거 두 개 연립하시면 되겠네요. 그쵸? 자, 요거 두 개 빼버릴게요. 요거 두 개 빼주시면은 삐삐 없어질 거고, 내려오면 마이너스 6a 될 거겠네요. 그 다음 빼주시면 C 빨 내려오니까 a가 마이너스 3이 되겠고요. 그 다음 a에다가 다시 마이너스 3 집어넣으시면은 마이너스 6 플러스 6, 그럼 b가 12가 되겠네요. 그쵸?
자, 이제 A에다가 마이너스 3 집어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 B에다가는 12 집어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 이게 마이너스 26이다 라는 거지요. 그럼 마이너스 36이니까 넘어가면 플러스 36 해서 C가 10이 되는 것까지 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A값, B값, C값 다 구했고요. 자, 이제 fx 적어줄까요? 자, fx 마이너스 2x 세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3x 제곱, 그 다음 플러스 12x, 그 다음 플러스 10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극대값을 구하라 그랬잖아요. 근데 x1에서 극대값 갖는다고 했으니까 x1에서의 함수값 찾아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x1 집어넣어 주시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플러스 12 플러스 10이니까 17 되나요? 네. 그래서 극대값은 17 이렇게 구해서 마무리 지어 주실 수가 있겠습니다.